더하기 사백오 더하기 삼십삼 더하기 사백육십이 더하기 이백사십 더하기 이백사십팔 더하기 이백팔십육. 정답은 일, 육, 칠, 사 더하기 이백삼십일 더하기 팔십 더하기 팔십팔 더하기 백칠십일 더하기 백십오 더하기 사백팔십삼. 정답은 일, 일, 육, 팔 더하기 이백칠십이 더하기 이백칠십칠 더하기 이백삼십 더하기 삼백오십칠 더하기 이백칠십구 더하기 백오십삼. 정답은 일, 오, 육, 팔 더하기 사백팔십칠 더하기 백십칠 더하기 백삼 더하기 사백십 더하기 백오 더하기 사. 정답은 일, 이, 이, 육 더하기 이백칠십삼 더하기 이백구십육 더하기 사백구십팔 더하기 삼백팔 더하기 삼십칠 더하기 이백삼십사. 정답은 일, 육, 사, 육 더하기 백삼십 더하기 팔백팔십오 더하기 오백육십팔 더하기 사백삼십구 더하기 삼백팔십일 더하기 백오십이. 정답은 이, 오, 오, 오 더하기 삼백육십구 더하기 사백십일 더하기 백사십구 더하기 팔백오십칠 더하기 이백팔십 더하기 삼백구십육. 정답은 이, 사, 육, 이 더하기 사백오십삼 더하기 팔백팔십오 더하기 팔백팔십사 더하기 육백칠십사 더하기 구백육십칠 더하기 구백오십일. 정답은 사, 팔, 일, 사 더하기 삼백십오 더하기 육백이 더하기 육백삼십팔 더하기 백십이 더하기 이백사십구 더하기 삼백오십구. 정답은 이, 이, 칠, 오.
더하기 삼백이십팔 더하기 사백사십사 더하기 칠백십이 더하기 오백이십일 더하기 오백팔 더하기 칠백오십삼. 정답은 삼, 이, 육, 육 더하기 팔백사십삼 더하기 오백십일 더하기 이백칠십 더하기 이천이백사 더하기 오백육십이 더하기 사백육십삼. 정답은 사, 팔, 오, 삼 더하기 칠백사십육 더하기 사백십육 더하기 이백육십이 빼기 사백십이 더하기 이백삼 더하기 백사십팔. 정답은 일, 삼, 육, 삼 더하기 육백칠십칠 더하기 육백구십사 더하기 팔백육십 더하기 이천구백이 빼기 오백삼 더하기 삼백오십. 정답은 사, 구, 팔, 영 더하기 사백구십사 더하기 오백육십삼 더하기 삼백삼 빼기 백구십팔 빼기 칠 더하기 이백칠. 정답은 일, 삼, 육, 이 더하기 삼백이십 더하기 팔백이십오 더하기 사백이십팔 더하기 이천팔백오십구 더하기 육백사십이 더하기 팔백팔십구. 정답은 오, 구, 육, 삼.